여러분들 주말인데 뭐 어떻게 보내세요? 세상에나 만상에나. 아이고. 아이고. 네, 강의가 끝났습니다. 지금 2시 45분쯤 됐고요. 이제 정리해가지고 떠나야 되는데 수강생분이 완전 너무 존예 귀걸이를 주셔가지고 이게 지금 제가 하고 있는 스타일이랑 완전 비슷해갖고 완전 정말 잘 쓸 것 같아요. 진짜 감사합니다. <laughs> 저는 일단은 이제 이거 정리를 해서 다시 회사로 복귀해야 될 것 같아요. 아이고 힘들어. 지금 도착했습니다. 회사에 저밖에 없네요. 일하면서 먹으려고 다양한 걸 샀어요. 계란찜, 닭 직화구이, 아사히, 삿포로, 찡따오. 찡따오는 2개. <laughs> 뭔가 포션이 있어야지 또 일을 하니까 포션 4개 샀습니다. 계란찜 먼저. 엄마의 레시피 계란찜. 아이고. 아! 개봉선까지 뜯어야 되는데 이따구로 뜯어버렸어요. 아, 여기까지만 뜯어야 되는데. 아, 망했네. 일단 좀 데펴보죠. 직화구이 얘랑 같이 계란찜.
밥이 다 되었습니다. 계란찜이랑 닭구이. 아이고, 나의 첫 끼 먹어볼까요? 계란찜. 편의점에 파는 계란찜이에요. 맛은 아주 비립니다. 아, 왜 이렇게 비려 이거? 닭구이. 닭 보이나? 닭. 아, 근데 진짜 맛없네요. 편의점 음식이 뭐 다 그죠? 그렇죠? 네, 맛은 없어요. 배고파서 먹는 거예요. 배고파서. 이런 행복하지 않은 식사는 너무 싫어요. 행복한 식사를 하고 싶다. 행복한 식사. 와, 삼겹살 먹고 싶다. 오늘 야근은 왜 하냐면요, 월요일에 도시어부에 들어가는 픗티지광고 시사가 있어가지고 그거를 완성을 해야 해서 나왔어요. 근데 왜 평일에 안 하고 이렇게 주말에 하냐면, 이게 일이 이제 금요일날 왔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이제 좀 나오게 된 게 있죠. 그리고 되게 급하다는 걸 알고 있었기 때문에 일정은 맞춰야 되겠죠. 일단 픗티지광고라는 건 어떤 거냐면, 프로그램에 이제 PPL을 하면 그 PPL이 이제 프로그램에 이제 노출이 되겠죠. 그러면은 노출된 장면과 여러 가지 소스를 좀 가미를 해서 하나의 작은 TVCF 만드는 거라 봐주시면 돼요. 그거를 이제 프로그램에 앞이나 뒤가 서로 연결되게끔 붙여서 하면은 프로그램의 연결성 같이 느껴지면서 이제 광고를 하는, 그렇게 쉽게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 작업 자체는 그렇게 어려운 건 아니에요. 사실상 이제 픗티지광고는 되게 엄청난 화려한 효과보다는 역시 이게 안 좋아. 이게 자꾸 과열이 돼갖고 이거 카메라를 좀 갈고 올게요. 액션캠으로 갈아야 될 것 같아요. 잠깐만요. 야근 중반부에 다다르고 있는데 요즘 요걸 봐요. 넷플릭스에 보면은 이렇게 경주하는 거 있거든요. 그러니까 서바이벌이라서 사람들끼리 이런 막 장애물을 막 이렇게 넘는 이 경기가 있습니다. 이제 재밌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요거 보면서 야근하고 있어요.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하면은 너무 루즈하기 때문에 이런 거 보면서 하고 있고요.
지금은 시간이 한 8시 한 정도 되었습니다. 상태가 별로 그렇게 좋지가 않네요. 아, 피곤합니다. 세상에나 만상에나. 아이고 아이고. 이제 야근은 이제 마무리가 돼서 퇴근하려고요. 지금은 한 9시 정도 됐습니다. 아마 오래 한 건 아닌데 조금 피곤한 상태로 오다 보니까 그렇게 됐네요. 정리하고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짐은 많아서 다 놓고 갈 거예요. 멀티탭도 놓고 가고 이 망할 우산도 놓고 가고 노트북도 너무 무거워서 놓고 가고 카메라 장비나 이런 것도 다 놓고 가고 지갑이랑 가볍게, 몸이 가벼워야 최고예요. 아, 내일 PT 가야 되는데, 아, PT 너무 가기 싫어. 너무 가기 싫어. 자, 이제 퇴근합니다. 출퇴 갑시다.